안녕하세요. 예, 아유, 오늘 찾아와 주신 우리 답사 카페 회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그 태극사상연구소 강기진이고요. 예, 오늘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 우리 답사 시작하기 전에 저희 연구소의 두 분 국장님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자, 먼저 국장님 한 번씩 좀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태극사상연구소에서 사무국장 맡고 있고 답사지기 맡고 있습니다. 최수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다음. 예.
안녕하세요. 태극사상연구소 교육학술국장 맡고 있는 최정한입니다. 카페에서는 답사랑이라는 아이디 쓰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희 두 분 국장님이시고요. 예, 그 다음에 저희 답사 가이드 맡아주고 계시는 길눈이님 소개해 드릴게요. 저희 연준혁 대표님이십니다. 자, 이쪽으로. 예, 저희 연준혁 대표님 그 카페 닉네임은 길눈이님이시고요. 왜 연준혁 대표님이냐 하면 예전에 그 제 책 주역 독해하고 주역 공부 그 책 냈던 위즈덤하우스 출판사의 대표님이셨어요. 예, 그러다가 지금은 정년 퇴임하셨고, 그때 대표님이셨고 또 대학 선배님이시기도 해서 금방 친해졌죠. 과는 다르고요. 동양사학과 나오셨고요. 예. 아, 그리고 이번에 그 보이지 않는 차이라고 책도 내셨어요. 예, 당신 곁에 행운 천사를 알아보는 법이라는 책을 내셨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살펴봐 주시고요. 예, 그 정년 퇴임하시고 나서 좀 시간 여유가 있으셔가지고 저희가 우리 답사하는데 좀 가이드 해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좀 모시고 싶다고 말씀드렸더니 흔쾌히 시간을 내주셔서 저희 가이드 해주고 계세요. 예, 그러면 저희 길눈이님 소개해드립니다. 이제 마이크 넘길게요. 예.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길눈이 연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그 걸을 코스는 지난번에 저희가 그 낙산의 골목길을 걸은 거에 이어서 새칭 골목길 시리즈 두 번째. <laughs> 낙산은 동대문 밖이잖아요. 그래서 한양 도성 기준으로 동쪽이었다면 여기는 한양 도성의 서문 밖 서쪽이 되겠습니다. 서쪽에 제일 유명한 산이 일단 인왕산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인왕산 너머에 연대 뒷산 안산이 있죠. 그 안산에서 산줄기가 하나 쭉 내려와서 요 머리 뒤에 요 경기대 뒤편에 산이 하나 딱 이렇게 봉우리가 하나 생기는데 금화산이라고 그래요. 금화산이라는 이름은 우리 저기 사직터널 지나서 연대 쪽으로 가는 터널 이름이 금화터널이거든요. 예, 금화터널이라는데 금화산이라는 이름이 남아 있고요. 금화산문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 아현동 능선을 따라서 내려오면 아현동으로 내려오고요. 아현동에서 만리재 고개까지 가고요. 다시 그 능선이 만리재에서 효창공원 쪽으로 가서 효창공원에서 한강 쪽으로 쭉 달리면서 그러니까 한강으로 쏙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점차 낮아지면서 그 능선에 그 효창공원 지나서 한강 쪽에 붙어 있는 산 이름이 용산이었어요. 조선시대에. 네. 그래서 지금 길 기준으로 하면 원효로에서 서쪽 편, 고개가 이제 용산이라는 지명인 거고요. 그래서 크게 보면 안산에서 금화산으로, 금화산에서 용산으로 이어지는 능선길을 저희가 걸을 거예요. 한국전쟁 끝나고 나서 그 이북에서 피난민들, 그 다음에 전쟁 때문에 집이 없어져 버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산동네 들어와 가지고 집을 짓고 거의 이제 그 어렵게 살았거든요. 그 산동네의 흔적이 지난번 낙산에도 남아 있었던 거고요. 오늘 걷게 되는 이 금화산부터 용산까지 이어지는 이 능선에도 그런 그 옛사람들이 살던 흔적이 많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골목길이 차가 다닐 수 없을 정도로 좁고 구불구불하고 계단이 많고, 예, 그런 그 골목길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서울에 사실 그렇게 이제 골목길이 남아 있는 곳이 이런 산동네 골목길이 남아 있는 데가 많지가 않거든요. 이제 그 중에 이제 하나라서 이번에 걷게 됐고요. 그래서 좀 오르막 내리막이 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좀 마음의 각오를 조금 다질 필요가 있고요. 뭐 힘들게 걷지는 않을 거고요. 천천히 걸을 거니까 천천히 따라오시면 되고, 중간에 저희가 쉬는 카페도 오르막 카페인데 여기 이름이 왜 오르막인지는 가서 걸어보시면 압니다. 참 이름을 절묘하게 잘 졌다고 생각했었는데, 예, 오르막 카페에서 커피 한잔 하고 아마도 효창공원까지는 못 갈 거고 숙명여대 정도까지 가서 그 근처에서 뒤풀이를 하게 될 겁니다. 예. 여기에는 이제 6.25 때 사람들이 집 짓고 살았던 산동네의 흔적과 더불어서 일제 때 일본인들의 주택이 굉장히 많이 있던 곳이거든요. 일본 사람들이 조선에 들어와 가지고 주로 남산의 북쪽, 회현동, 필동 이쪽에 많이 살다가 그쪽은 북향이라 약간 습하고 음해요, 지형이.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조선에서 한 10년, 20년 길게 살다 보니까 더 좋은 곳을 찾아서 약간 한양 도성 밖으로 벗어나서 좀 양지 바른 따뜻한 곳을 찾아서 움직이기 시작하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가장 먼저 주택단지를 만들었던 데가 바로 요 뒤에 금화장 주택단지라는 곳이에요. 서대문 바로 바뀌잖아요.
예전에 이쪽으로 그 일제 때 전차가 지나다녔고요. 전차 죽첨이라고 하는 전차, 동네 이름도 죽첨 정이었고요. 그 전차역도 죽첨이라는 전차역이 있었는데 교통편이 편리했던 거죠. 그래가지고 죽첨역에서 왔다 갔다 쉽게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쪽 남향으로 해서 이 금화산 기슭에 금화장 주택단지를 1928년부터 조성을 하기 시작해요. 그때부터 집들이 들어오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일본인들의 어쨌든 고급 전원주택단지였습니다. 전원주택이니까 상상이 잘 안 되는데 사대문 빼놓고 사대문 바깥에 이쪽은 금화산이나 이런 데는 전부 숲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남향으로 해서 좋은 땅에다 이제 집을 짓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도성에서 가깝고 교통이 편리하고 남향이고 뒤에 숲이 우거져 있기 때문에 공기도 깨끗하고 전원의 환경도 만끽할 수 있는 이런 곳이라고 이제 광고를 해서 분양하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여기가 제일 먼저 만들었던 일본인들의 고급 전원주택 단지였던 거고, 여기를 시작으로 해서 너머에 후암동, 용산의 일본군 기지 들어서고 나서 그 옆에 후암동, 청파동 일대가 또 고급 주택 단지였고요. 그 다음에 동대문 바깥에 신당동, 장충동 일대, 그게 크게 일본인들의 그 조선의 경성의 3대 주택단지라고 했던 곳이거든요. 그 중에 1번이 이 금화장 주택단지인 거예요. 그래서 금화장 주택단지에 지금 남아있는 집은 몇 집 안 돼요. 그 시절에 지었던 집들은 대부분 다 이제 재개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남아있던 집들을 보고 능선으로 올라가면 이제 골목길을 그때부터 걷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금화장으로 먼저 이동하셔서 금화장에 대한 얘기는 좀 이따 또 더 드리는 대로 하고, 어쨌든 오늘은 메인이 골목길이니까 우리 열심히 오르락 내리막 걸어보아요. 네. 가장 오래된 철근 콘크리트 아파트입니다. 1930년에 건물을 지었고요. 거의 100년 가까이 됐거든요. 지금 이름은 충정 아파트인데 옛날에 처음 건축했을 때 이름은 도요타 아파트였어요. 일본 자동차 도요타 있죠. 저 건물을 지은 건축가가 도요타라는 사람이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이 건물이 많이 낡아서 건물 등급의 2등급인가 A, B, C, D, E 등급에서 지금은 퇴거 명령이 내려서 저 아파트를 빨리 비워주고 나와야 되는데 사람들이 안 나오고 있어요. 옛날부터 사셨던 분이 가실 데가 없고 하니까 그냥 버티고 계신 건데, 옛날에는 이 앞이 도로를 넓히면서 잘린 거예요. 저게 한 3분의 1 정도가 더 붙어 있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작지만 제 폰 사진으로 보시죠.
여기 6.25 때 9.28 서울 수복하고서 군인들이 이제 인민군 소탕한다고 뭐 이렇게 작전하던 거를 찍은, 그러니까 종군한 기자가 찍은 사진이거든요. 예, 여기 군인들이 이렇게 있고 뒤에 건물 하나 보이죠? <laughs> 이게 저거예요. 예. 저 건물의 역사성을 알 수 있는. 예, 예. 이 건물에 굴뚝이 있어요. 지금 여기 밖에서는 안 보이는데 안에 들어가서 보면 굴뚝이 하나 있거든요. 이렇게 굵은. 이게 중앙난방식이라서 기름을 뗐어요. 그래서 그 굴뚝이 남아 있는 거고요. 예. 하여튼 한국에 있는 아파트 중에서 철근 콘크리트로 지은 것 중에서는 가장 오래된 아파트는 남산 회현동에 있는 미쿠니 아파트라고, 그거보다 좀 몇 년 전에 지은 아파트가 있는데 그건 4층짜리인데 그거는 벽돌을 쌓아서 만든 건물이에요. 콘크리트 건물이 아니고. 그래서 철근 콘크리트로는 가장 오래된 굉장히 역사적인 건물인데 박원순 시장 때는 저걸 어떻게 보존해 가지고 재활용하려고 이런 여러 가지 플랜을 세웠는데 여러 가지 그 소유권 문제 이런 거 얽혀 가지고 정리가 잘 안 되는 바람에 지금은 어쨌든 철거하는 쪽으로 방향이 이렇게 잡혔다고 그럽니다. 네. 자, 또 이동하겠습니다. 저 골목을 보셔야 돼요. 지금 이 골목, 이 라인하고 저 옆에 골목 라인이 1928년에 만들었던 골목길이에요. 일본인들이 여기에 금화장 주택 단지를 만들면서 그때 조성한 골목이고요. 두 개가 있고 주요 골목이 이 양옆으로 집들이 쫙 들어선 거예요. 여기서부터 저기 저 고개까지 가면 둥구제라는 고개가 나오는데 거기까지 한 400-500m 거리를 양옆으로 주택단지가 만들어지고요. 저기 축대 보이시잖아요. 저 오른쪽에 돌로 쌓은 축대. 저런 축대가 그때 일제시대에 만들어진 축대라고 보시면 되죠. 올라가다가 그 시대의 집으로 보이는 건물이 몇 채 있어요. 그래서 그 건물 볼 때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고요. 여기가 행정구역으로 따지면 충정로 3가거든요. 옛날에 이 동네 이름이 죽첨정이라고 말씀드렸죠. 죽첨이라는 건 사람 이름인데 초대 그 일본 공사예요. 우리나라에. 그 사람 이름을 따가지고 일본 애들이 지은 이름이 죽첨이었고요. 그러니까 일본 애들이 지었던 이름은 해방 이후에 다 한국 사람들이 이제 일본 애들이 쫓겨가고 나서 다 이름을 바꾸거든요. 그래서 저기 충무로, 그 혼마치가 충무로로 이제 이순신 장군 충무로 바뀌었잖아요. 여기는 충정로입니다. 여기도 왠지 그 시절에 바뀌었을 것 같잖아요. 이름이. 충정이 누군지 아시나요?
예. 그래서 아마 그 다 일본하고 연관이 있는 사람 이름으로 해서 1946년에 서울시에서 제정을 하는데, 충정은 민영환이에요. 을사 늑약 때 자결하신 분. 예, 그 민영환 선생의 이름을 따서 충정이라는 이름을 붙였고, 그래서 여기가 충정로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고개에서 내려오면 이제 아현동이 나오잖아요. 여기가 이제 저쪽 넘어가면 이제 아현동인데, 2호선 전철역에 아현역이 있고요. 5호선에 애오개역이 있어요. 사실 아현과 애오개는 같은 얘기거든요. 원래 애고개였는데 발음이 힘드니까 애오개로 바뀌었고, 애오개의 한자식 표현이 아현이죠. 그래서 아이고개예요. 아이고개라는 거는 두 가지 설이 있는데, 애들 무덤이 많아가지고 아이고개라 이런 얘기가 하나 있고요. 여기 아현동에서 이대 앞으로 넘어가는 그 동네 이름이 대현동이거든요. 대현은 우리말로 하면 큰 고개예요. 큰 고개가 저쪽에 있으니까 여기는 작은 고개, 아이고개, 큰 고개, 아이고개 짝을 지어서 그렇게 붙였다는 설이 있는데 아마 후자 쪽이 맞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요 아이고개하고 큰 고개는 저 대현동에도 있지만 만리재 고개도 굉장히 큰 고개예요. 그래서 만리동 고개, 대현, 큰 고개 두 사이에 있는 작은 고개라고 해서 아이 고개라고 했다라는 게 정설처럼 돼 있긴 합니다. 그 말이 이제 애오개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그거 이제 한자로 쓰면서 아현이 된 거죠. 한자는 아동 아자를 안 쓰고 다른 아자를 써가지고 한자로는 뜻이 안 사는데 그런 일은 많이 일어나거든요. 네. 그래서 아현동의 유래는 그렇고, 여기는 충정로 3가고 넘어가면 이제 북아현동이에요. 북아현동 얘기는 골목길 걸으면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네, 올라가시죠. 사람들의 축대 쌓는 법이고, 이건 전통시대부터 이렇게 했던 것 같고, 이런 식의 축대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집은 그 시대 집은 아닌 것 같고요.
오래된 건물의 흔적으로 보입니다. 예, 여기까지가 이제 고급 주택 단지였고요. 옛날에는 이게 다 이제 요 뒤로는 다 숲이었던 거예요. 일제 때까지는. 근데 이제 일본 애들이 쫓겨가고 전쟁 일어나면서 피난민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이 산동네 마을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금화장 주택단지에서 산동네 골목길로 바로 진입을 할 겁니다. 저 맞은편에 보이는 축대 위에 공원이 있어요. 금화산 공원인데 저기가 또 굉장히 역사 깊은 곳입니다. 저기 70년대 초반까지는 저기 아파트가 있었어요. 금화 아파트. 금화 아파트 60년대에 김현옥 시장이 지은 시민아파트 1호예요. 창신동의 낙산아파트, 창신아파트, 그 다음에 저기 홍대 뒤편에 와우 아파트, 뭐 그런 그 시민아파트들을 줄줄이 많이 세워놓잖아요. 그 아파트들이 다 그 70년대 와우 아파트 사건 있고 나서는 시간을 거치면서 철거되거든요. 그래서 쟤도 철거된 게 그렇게 아주 옛날은 아니에요. 한 10년 전에 좀 철거된 것 같고, 저기 이제 5층짜리 금호 아파트가 있었다. <laughs> 저기 시민 아파트 1호였다. 지금은 공원으로 바뀌어 있어요. 저기 가려면 저 밑에서부터 우리 헉헉하면서 올라왔는데 <laughs> 저기 가려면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 예. 자, 지금부터 금화장 끝내고 이제 북아현동 골목길 순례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금화장, 여기 지금 여기 버스 정류장 이름은 저기 금화장 오거리예요. 금화장 오거리인데 한번 거리 한번 세보실래요? 골목이 몇 개나 있는지. 오거리인데, 예? 제가 세볼게요. 저쪽부터 시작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금화장 7거리입니다. <laughs> 예, 예, 여기가 고개가 둥구제라는 이름의 고개고, 둥구제, 둥구, 예, 예. 예, 여기 충정로에서 아현동으로 넘어가는, 북아현동으로 넘어가는 고갯길, 고개고, 예, 여기 일대에 어쨌든 그 6.25 이후에 마을이 형성된 거예요. 예. 되게 아쉬운데 여기 옛날 주택을 볼 수 있는데 일로 오시죠. 세상에 우리 저기 몇 주 전에 답사할 때까지만 해도 이 집이 멀쩡했는데, 이 집이, 이 기둥 한번 보세요. 이 기둥이 사실은 보물인데, 예. 이게 아마 그 1930년대 처음 일본, 이 집이 옛날 집 그대로거든요. 보면 벽돌로 쌓았고 저 돌 쓴 거 하면 저게 아마 1930년대에 지었던 그 약간 서양식으로 지었던 일본인 주택 같아요. 그 집의 외형이 그냥 남아있는 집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양쪽에 이런 대문이 두 개가 이렇게 있었고, 되게 여기서 사시는 분이 한 분 나오셔가지고 <laughs> 아, 옛날 집에 사신다 그런 얘기도 했는데 그 사이에 이렇게 보수공사 한다고 집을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게 붙었네. 안타깝네. 2년대에 지은 일본식 가옥이고요. 지금은 공원이라는 일종의 전시장이에요. 구청에서 운영하는 전시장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 길 다니는 사람이 다니면서 보라고 전시를 길 쪽에 해놓은 거예요. 이게 아마 사진전 하는 것 같아요. 이 주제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푸대네, 푸대차로. <laughs> 서왕공원이라는 이름입니다. 여기 그 시절의 주택이 이 집하고 아까 저 집, 요 그다음 요 뒷집하고 요 세 채 정도가 남아 있어요. 이 동네에. 저쪽 편에서도 한번 볼게요. 스틸.